안녕하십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기회가 흔치가 않은데 또 새로운 모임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돼서 참으로 떨리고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또 생각이 듭니다. 오늘 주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신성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 계신 아버지, 오늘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구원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과연 신성을 지니신 그런 구원의 주이신지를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기고 또 올바르게 이해하여 또 우리가 이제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과의 그 깊은 교제를 위해서라도 필히 이 주제를 깊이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기도드렸습니다.
네.
이 주제를 제가 선정을 이제 여러 가지를 하려다가 사실은 그 재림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요. 그 재림은 아시다시피 요즘 이제 그 유튜브를 통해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 지금 미국 대선을 중심으로 해서 대통령이셨죠. 전 대통령이 이제 지금 이제 사라지고 과연 언제 나타날 것인가를 굉장히 막 다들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적으로 보게 되면은 저는 어쨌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한통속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치 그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을 기다리듯이 이 사람들도 똑같은 짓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이제 그런 정보들이 돌아다니는 그런 시점에서 제가 이제 그렇게 또 그런 얘기를 전한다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들이 흉내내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저희가 다시 한번 우리 형제자매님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신성이라는 주제는 사실은 그리스도인들한테는 너무나 당연하고 정말 우리가 그 교리 내에서 늘 배우고 익혀왔던 주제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너무나 또 흘려서 듣는 또는 희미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우리 주체들은 아니고요. 제가 이제 이 짧은 신앙생활 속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가끔 보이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신성, 이렇게 이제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의 존함, 이름은 히브리어로 여호수아, 여러 가지로 이제 표현이 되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그 이름의 이제 뜻이, 히브리어 이름에는 항상 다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거 다 알고 계시죠? 그죠? 특히나 청년 형제자매 여러분, 아시는 거죠?
아멘.
모른다고요?
아멘의 의미가 뭔가?
이사야라는 그 우리 서 있잖아요. 이사야서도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특히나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이 많은데, 저는 이제 이 예수라는 이름을 들을 때마다 이름에서부터 벌써 신성이 나타나는 그러한 그 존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러면 과연 예수님의 신성이 말씀 안에서 어떻게 계시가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독교 신앙을 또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우리가 이제 하나의 복음, 하나의 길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어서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죠. 자, 이제 성경 구절을 저희가 이제 또 새삼스럽게 한번 로마서 10장 9절하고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청년들이 이번 주에 암송했습니다.
아, 암송했어요?
네. 안 봐도 됩니다.
안 봐도 돼요? 잠깐 제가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릴게, 지금 영어의 for를 제가 살려서 흠정역하고 조금 틀리게 했어요. 이는 뭐뭐 때문이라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 했는데요. 원래는 이 구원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변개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이는
아멘.
아멘. 자, 이 대표적인 이 구원을 받는 이 구절이죠. 이 구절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1절에 보시면 주 예수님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잖아요. 주 예수님. 신약에서 주라는 이 존칭은, 이 호칭은 사람한테 붙일 수 있는 호칭이 아니죠. L로 시작되는 LORD, Lord가요. 결국엔 뭐냐면 이 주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께서 곧 하나님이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시인해야 된다는 그런 뜻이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메시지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아까도 이제 신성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 주 예수님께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또한 절대적인 신성을 가지신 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시인하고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은 거죠. 아시다시피 이제 아담의 피를 물려받은 우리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죄를 속죄할 수가 없습니다. 아담의 피가 원래 더럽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 그 사도행전에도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의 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그 죄를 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처럼 예수님께서 구원에 있어서 자격의 문제입니다. 사실은 신성이란, 과연 그분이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냐라는 것은 그분이 구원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인가 아닌가에 대한 자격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제죠. 기독교 신앙이 이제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라고 했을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안다는 것은 이건 뭐 구원의 정말 절대적인 어떤 조건이고, 구원받은 이후의 성장, 그 다음에 그 주님과의 또 깊은 교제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그렇게 필요한 그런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이제 세상에서는 다들 어떻게 알고 있는가? 한번 이제 잠깐 이제 그 요약을 한번 해보면, 이제 유대교에서는 아시다시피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무슬림, 뭐 단순히 대언자, 선지자 이렇게 알고 있고요. 또 이제 알라에게는 아들이 없다라고 이제 이들은 이제 외치고 있고, 몰몬이나 안식교, 여호와의 증인 등 이 사람들은 뭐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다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 주류 교계에서는 이게 너무나 또 기가 막힌 얘기지만 그 예수님의 신성을 믿지 않는다라도 그런 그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그 저작권 때문에 좀 몇 개를 가렸어요. 보시면은 미국인 절반 이상이 지금 이제 불신자들 포함해서 예수는 위대한 교사였지만 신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고요. 이제 기사를 잠깐 보면 쭉 보시면 미국인 성인의 52%가 예수님은 위대한 교사였지만 그 이상은 아니다. 미국이 기독교 국가잖아요. 근데 그 반 이상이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기가 막힌 것은 복음주의자 가운데에서도 3분의 1이 우리가 이제 세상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한 교사였다, 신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들을 한다는 거죠. 이게 참 그 말세라서 이런지 이런 현상들이 더더욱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늘 보는 성경은 어떻습니까? 개역 성경과 이제 늘 흠정역 성경을 항상 비교하면서 우리는 이제 교육을 받아왔잖아요. 이 개역 성경에서 의도적으로 예수님의 신성을 가리는 그런 구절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몇 개만 제가 이제 한번 뽑아봤습니다. 디모데전서하고 빌립보서, 스가랴서. 디모데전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읽지는 않겠습니다. 너무나 좀 교묘하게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그가 누굴까요? 그가. 동네 옆집 아저씨도 아니고. 네. 근데 우리 흠정역에는 하나님께서 육체 안에 나타나셨다고 분명히 기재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빌립보서에서는 이거는 정말 또 이상한 게요. 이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게 결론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막 이렇게 꼬아서 쓴 거예요. 흠정역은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자, 구약을 제가 하나 또 이제 뽑아봤습니다. 스가랴서에 보면은 이것도 아주 교묘하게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도대체 그가 누구예요? 그가. 네. 동네 아저씨, 옆집 아저씨도 아니고. 스가랴서의 이제 흠정역에 보면 여기 그대로 잘 나와 있죠. 그들이 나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사람들이 자기 외아들을 위하여 애곡하듯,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주제로 들어가서 마태복음을 이제 주제로 제가 오늘 이제 말씀을 전할 건데요. 마태복음 16장부터 15절까지 화면이 조금 짧네요. 자, 16장 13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들어오사 자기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 곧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어떤 이들은 주께서 침례자 요한이라 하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하며 다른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중에 하나라고 하나이다 하거늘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네, 아멘. 이 주님의 이 질문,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질문의 의도가 있으세요. 다름 아닌 자신의 이제 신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으신 건데요. 이 문장에서 보시면은 어떤 것이 자신의 신성을 나타내는 것인가 보시면 I am이라는 겁니다. I am. 요즘 이제 그 코로나 무슨 I am 선교회 뭐 이 I am이 그 I am은 아니죠. 그죠? 거기는 그냥 I am이니까. 자, 이제 이게 왜 신약에서 이 I am이 왜 신성을 나타냈는지 잠깐 접어두시고 출애굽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곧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스스로 계신 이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자, 제가 이제 참고 위해서 한글 킹제임스 번역도 옆에다 뒤에다 붙여놨는데요. 한글 킹제임스는 나는 I am that I am은 나는 곧 나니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번역이 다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번역은 나는 곧 나니라라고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형제자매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 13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한테 그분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물어봤을 때 이제 모세가 제가 그러면 누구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라고 이제 13절에 이제 질문을 한 거죠. 하나님께. 근데 모세가 이제 그렇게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신 건데요. I am that I am을 이제 이 각자 해석하기 나름인데 저는 이 구조를 볼 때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구약에서의 하나님께서 that I am, 신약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런 문장이 아닌가. I am that I am. 내가 그 I am이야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그런 것처럼 참 저는 자꾸만 들리더라고요. 자, 이제 출애굽기에서 이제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I am이라는, 그러니까 본인의 존함을 확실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I am이라는 뜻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모세오경 유대인들을 달달 외우고 있었으니까. 자, 유대인들이 이제 이렇게 그 I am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도 이제 유대인으로 태어나셨잖아요. 그러면, 자, 이제 이 문장을 보시면 I, the Son of Man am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문장도 참 놀라운 게 뭐냐면, 사람의 아들인 동시에 I am, 신성을 지니신 하나님이심을 너희가 혹시 알고 있어?
이렇게 번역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15절에도 여기는 뭐 whom say that ye I am. 완전히 본인의 그 신성을 드러낸 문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믿지 않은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무슨 영어 문장인데 주어와 동사인데 이게 무슨 신성이냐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죠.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하나님의 그 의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체들도 그 성경을 보시다가 이렇게 주님이 I am이라고 이제 표현하신 그 구절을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은혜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이 I am과 더불어
시간 많습니다.
I am He라는 표현이 또 있어요. 이것도 참 경이로운 그 구절인데요. 신명기하고 이사야하고 이사야 43절에 제가 이제 세 구절을 뽑아놨는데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냥 그 주제가 내가 그인 줄을 알라. 계속 말씀을 하세요. 신명기에도 그러시고 이사야서에는 이제 두 번이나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나 주가 마지막 세대와 함께 첫 세대를 불러내었고 내가 곧 그니라. 내가 그 사람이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게 신약에서 우리는, 신약을 같이 공부하는 우리는 이게 매치가 되는 거죠. 신약하고 구약하고. 이사야서 43장에도 I am he. 사실 여기 그 영어 문장에는 am이 가로로 쳐 있어요. 이거는 아시다시피 영어에서 그 뜻이 통하게끔 그 당시 이제 그 킹제임스 번역하던 그 히브리인들이 여기다 그냥 끼워놓은 거예요, 사실. 근데 이것도 어쨌든 성령의 감독을 받아서 여기다 끼워놓은 거기 때문에 엄한 게 끼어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를 잘 아시길 바라고. 자, 이제 요한복음에도 수많은 I am들이 나옵니다. 이제 8장 58절 한번 보시죠. 한 구절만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8장 58절. 자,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라.
이것도 영어로 보시면은 참 이게 놀라운 구절인데요. 이 구절은요, 나이 어린 사람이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 또는 뭐 죽었던 사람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죠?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이순신 장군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어. 이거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또 보시면 I am이 I was가 아니라 I am입니다. 이게.
내가 이순신 장군이 이순신 장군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어 라고 표현하는 것도 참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건데, 여기 주님의 표현을 보시면 was I am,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고 지금도 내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절이 이제 예수님의 그 전제성, 무소부재의 어떤 신성한 그런 구절을 나타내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비슷한 구절이 또 하나 나오는데요. 이제 이 뒤에 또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도 18장에도 보면은 여기도 이제 I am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셨죠. 이때 유다하고 이제 그 무리들이 우리 주님을 잡으러 왔을 때 내가 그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순간 유대인들은 이 뜻이 무슨 뜻인지 알죠. 그래서 놀래 자빠지는 거죠. 아주 뒤로 그냥. 이 사람들이 알고 자빠졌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뜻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너무나 놀랐던 거죠. 자, 아까 이제 요한복음 8장 58절과 비슷한 구절이었는데요. 이 구절도 하나님의 무소부재, 전제성을 나타내는 아주 대표적인 요한복음의 구절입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Which is in heaven, 하늘에 있는 사람의 아들 외에는 아무도 하늘에 올라가지 않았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도대체? 이건 일반 사람이 할 수가 없는 얘기죠. 그죠? 지금 땅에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나는 지금 하늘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이제 아까 그 개역 성경하고도 잠깐 비교를 했는데요. 개역 한글에서는 역시나 이제 우리 주님의 신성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번역을 했죠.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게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이제 과거형으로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개역 성경에서는 늘 보시면은 그 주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구절은 늘 이렇게 뭔가 애매하거나 구절을 빼거나 이렇게 지금 해놨죠. 아주 사악한 자들입니다. 뭐 다 사탄이 그렇게 뒤에서 조정을 하는 거겠죠. 이처럼 그 I am He라는 표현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이제 익숙한 표현이고 감히 이제 그 입에 올릴 수 없는 그런 이제 신성한 표현이었는데요. 이 요한복음에 또 7 I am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읽지는 않겠는데요. 여기 쭉 보시면 7 I am은 생명의 빵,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I am 뒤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로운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서 공급하시고 곧 주님 자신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영어 구절인 것입니다. 신성의 구절이죠.
네. 이렇게 많은 구절에서 보듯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 도마가 이제 고백을 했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다를 고백한 것처럼 참 하나님으로 오셨고 유대인으로 왕으로 오셨는데 유대인들은 이런 주님을 못 알아보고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그 7년 대환란 중에 유대인들이 이제 부르짖겠죠. 예수님의 이름을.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유대인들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까지 봤는데요. 마지막에 계시록에서는 어떻게 본인을 계시하셨는가? 6개로 제가 이제 꼽아봤습니다. 계시록의 이제 1장 8절부터 시작이 되면 I am Alpha and Omega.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구절이죠. The beginning and the ending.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나는 살아있는 자라. 이게 다 영어로 이제 I am으로 시작되는 그런 문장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게 알파와 오메가라는 그런 뜻인데요. 이게 헬라어로 알파와 오메가. 근데 이것도 좀 묵상을 많이 해야 될 게 히브리어로 그 타부인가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게 아니라 왜 이게 알파와 오메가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이게 이방인들을 향한 어떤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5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후손이요, 빛나는 새벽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자, 이제 참고로 이사야서 44장 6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인 주 곧 그의 구속자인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서에 이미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구절이 나와 있는데 이게 계시록에 또 이런 표현이 나온다는 게 너무나 또 경이롭죠. 네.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서 계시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이렇게 놀라운 본인 계시를 성경 곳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이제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데요. 예, 제가 몇 구절 더 읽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8절에 이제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 헌물로 쓸 어린 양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예비하시리라 하고 이처럼 그 두 사람이 함께 가서 이렇게 이제 되는데요.
이 공인역을 제가 또 참고로 한번 밑에다 달아봤습니다. 아브라함이 말했다. 내 아들아, 하나님이 자신을 어떤 태운 헌물을 위한 어떤 어린 양으로 공급하실 것이다. 네, 이 영어를 다들 잘 하시죠? 여기 뭐, 네. 여기 그 영어 읽어보시면 God will provide himself a lamb for burnt offering. 이 구절이 너무나 놀라운 구절이죠. 이 구절을 번역을 다르게 할 수가 있어요. 사실 흠정역처럼 하나님께서 뭐 어떤 방식으로 자신이 아니라 뭐 누구를 시켜서 어떻게 예비하실 수가 있다라고 이제 번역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공인역처럼 자신이 번제헌물로 되신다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 영어 잘하시는 우리 <laughs> 보시면 어떠세요?
오래나.
그렇게 번역되지 않습니까? 네. God will provide himself. 자기 자신이 공급될 것이다. 번제 헌물로. 네? 자, 역시 여기도 개역 한글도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런 신성을 가리기 위한 또 이 번역을 여기서 했죠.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 누구를 시켜서든 준비하실 것이야. 이제 이렇게 번역을 했죠. 그런데 네, 이 번역의 어떤 그 기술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참 저는 경이로운 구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듯 그 구약에서 정말 그 무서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냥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돌로 쳐 죽인다든가 이렇게 명령을 하셨던 그 분이 창세기에서 본인 자신이 이때부터 그 어린 양을 예비하실 것이라는 그런 소망을 저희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께서 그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 경이롭고 너무나 은혜롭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구원받아서 감사드리고, 네, 그런 어쨌든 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멘.
제가 지금. 그래서 신성에 대한 이런 그 구절을 볼 때마다 너무나 많은 그 은혜를 받게 됩니다.
아멘.
자, 오늘 시간이 네, 뭐 그렇게 늦지는 않았네요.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다 됐네요.
아멘.
네, 어쨌든 여러분들, 그 형제자매분들, 그 구약과 신약에 나타난 주님의 신성을 잘 묵상하시고 정말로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만 우리가 그분하고 깊은 교제를 나눌 수가 있어요. 그분을 희미하게 알면 우리가 뭐 기도든 어떤 교제든 간에 잘 할 수가 없는 거라는 거는 뭐 사람 사이의 어떤 그런 관계에서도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님의 신성을 같이 한번 나눠봤는데요. 말씀드렸지만 늘 기도하시면서 우리 주님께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그렇지만 이 구절에 따른 어떤 그 은혜가 더더욱 크게 와 닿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 세상 말씀 안에서 지체들과 나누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모르는 이 패역한 마지막 시대에 주님의 은혜를 이렇게 말씀 안에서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큰 은혜인지 모든 지체가 오늘 알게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주님 공중에서 주님 뵈올 때까지 우리의 영과 육을 깨끗하게 보존하시어 주님 뵈올 때 큰 기쁨으로 배웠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경이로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이름 안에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